안녕하세요. 저희 엘더스마켓 일 화 촬영하러 오늘 태양 이발관 앞에 와 있는데요. 오십 년 동안 머리를 자른 사장님에게 제 면접을 볼 머리를 맡겨보려고 한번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남성적인 머리로 한번 잘라보고 싶어서 여기를 찾아오게 됐거든요.
평소에 그런 스타일을 하실 때 미용실을 많이 찾아가시는 편이신가요?
사실 이때까지는 성인 되고 이발소 한 번도 안 와보긴 했는데 이번에 한번 유명하신 분이라고 해서 도전을 해보려고 찾아오게 됐습니다.
어, 그럼 before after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한결같이 멀리서 오신 분이든 이웃에서 오신 분이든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집에 출입문만 열고 오신다면 내가 있는 정성껏 대하는 게 나의 기본적인 도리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서오세요.
저희 경기도 자원봉사단에서 나왔는데요.
예, 예.
제가 다음 주에 면접을 보러 가는데 좀 이런 멋진 스타일로 한번 잘라보고 싶어서 혹시 괜찮으실까요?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성, 예, 성의껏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앉으세요.
머리를 감았는데
처음에 이제 이 업에 뛰어든 지가 칠십 년부터 했으니까, 칠십 년 팔월부터 했으니까. 처음에 시작할 적에는 뭐 어린 나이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직업이 좋은지 나쁜지 이런 등등은 모르는 상태에서 입문했는데, 하고 보니까 천생 직업으로서 뭐 건강만 생각한다면 칠십이든 팔십이든 앞으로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찾고자 하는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머리만 자르러 여기까지.
예, 예.
아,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보람을 느끼는 거죠. 지금 한 사십 년 가까이 찾아온 손님 등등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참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또 기능을 믿어주시고, 지금도 정말 뭐 강원도 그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시다고, 충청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그러는데, 멀리서 오신 분이든 이웃에서 오신 분이든 뭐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좀 잘랐는데 어떠세요?
제가 이런 파격적인 스타일을 처음 해봐서 긴장도 되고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바깥에 들어오면서 보니까 국제기능대학교 교수 명장 칭호도 있으신데 그건 어떻게 취득을 하게 되셨을까요?
학교에 다니면서 모든 이수 과정을 마치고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받은 겁니다. 기능대학원 뒤늦게 내가 또 접해가지고 많은 걸 배우고 익히고 선배 후배님들과도 공유하면서 앞으로도 기회가 준다, 주어진다면 진보적으로 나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 감자 전분입니다.
아, 네.
감자 전분이요?
예, 예. 그러니까 잘못된 부분을 빨리 발견하기 위해서
사장님, 평소에 한 분 이렇게 머리 자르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예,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잡아야 됩니다.
되게 세세하게 해주시는구나. 엄청 깔끔해지시고 있으시군요. <laughs> 오. <gasps> 와.
제가 다음 주에 면접을 보러 가는데
아, 그러니까 일단 저희 집에 출입문만 열고 오신다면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오신 손님이지 피해 주는 손님 아니거든요. 있는 정성껏 대하는 게 나의 기본적인 도리라 생각합니다.
아, 면도는 사모님이 해주시는구나. 아.
아주 피부가 좋아지. 나도 느끼는 게 알지.
와, 특이하시다. 꽁다리를 뜯어 놓으셨네요.
네.
깹.
그래서 저는 거예요. 네, 바로 요령에 이게, 이게 사이사이에 그냥 손가락 사이사이에 사이 만든 거다.
아, 이렇게. 아,
이것도 다 요령이지 그냥 밑에 바른 게 아니거든 이게. 이제 머리는 여기까지예요.
아, 네.
어때요? 주관적인 평가 한번 해봐요.
저는 정말 깔끔하고 남자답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처음 보여주신 사진이랑 너무 비슷하게 잘해주셨다.
얼굴 빼고는 똑같죠.
너무 깔끔한데요?
자, 이거 한 잔씩 시원하게 드세요.
매실까지.
언니도 잡숴봐, 맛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응, 언니도 먹어봐요, 그래.
사장님 매실 한번 드시고 인터뷰 하시겠어요?
컷할게요, 고객님.
아, 네.
아, 네네. 인터뷰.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머리를 다 잘랐는데 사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는 약간 상고머리처럼 <laughs> 잘라주시면 어떡하나 좀 걱정도 있긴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명장은 명장이고 장인은 장인이다. 사진 한번 보시더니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딱 잘라주셔서 너무 마음에 들고 머리 스타일을 떠나가지고 진짜 삼십 분의 시간 동안 정성을 들여서 저를 봐주시는 게 너무 저는 좋더라고요. 왜냐면 요즘 미용실에 가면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짜, 자르고 내보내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어, 진짜 내가 케어를 받고 있다, 지금 되게 섬세함을 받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되게 힐링되는 시간이었고 진짜 마음이 편해지고 만족도는 최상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다시 당연히 오게 될 것 같고 어, 또 머리 기르면 여기까지 찾아오게 될 것 같아요. 저희 오늘 엘더스마켓 일 화로 명장 이발소 운영하시는 사장님 만나봤는데 앞으로도 계속 어, 백년 가게들 돌면서 사장님들 찾아뵐 거니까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엘더스마켓 일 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난 이 업이 나는 천직으로 생각하고 나는 그래도 내 개인적으로는 그 이 직업으로서 성공했으니까 그래서 나는 이 직업을 현재 이 시간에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